이번에는 반응 표면법이라고 널리 알려진 Response Surface Method Design RSD에 대해서. RSD는 두 가지 있어요. Central Composite Design하고 Box Behnken Design, BBD라고 합니다. 요거를 또 다루겠습니다. Response Surface Design, 반응 표면 설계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반응 표면법으로 더 즐겨 부르죠. 영어로는 RSD입니다. RSD는 반응을 더 잘 이해하고 최적화를 쉽게 도와주는 고급 Design of Experiment, 실험 계획법의 일종입니다. 선별 설계 또는 요인 설계를 사용하여 중요한 요인을 결정한 후에 주로 반응 표면법을 사용하여 모형을 조정하는데, 특히 반응 표면에서 곡면성이 의심되는 경우에 사용합니다. 반응 표면 방정식과 요인 설계 방정식 간의 차이는 반응의 곡면성을 모형화할 수 있게 해주는 제곱 또는 2차항의 추가를 통해 다음과 같은 경우에 유용한데, 반응 표면 설계 RSD의 두 가지 유형은 중심 합성 설계, 중심 합성법은 Central Composite Design CCD. CCD는 완전 2차 모형에 적합하고 CCD는 올바르게 계획된 요인 설계의 정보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Box Behnken Design BBD는 CCD에 비해 설계점 개수가 적으므로 같은 수의 요인으로 구성된 CCD보다 비용이 적게 됩니다. BBD는 현재 5개의 수준을 갖는 CCD와 달리 항상 요인당 3개의 수준을 갖습니다. CCD의 정의, Central Composite Design, 중심 합성법의 정의는 가장 일반적인 반응 표면 설계인데, CCD는 중앙점이 있는 요인 설계 또는 부분 요인 설계이며 곡면성을 추정할 수 있는 여러 개의 축점 또는 별점이라고 하는 것이 추가됩니다. CCD의 사용 이득은 1차항과 2차항을 효율적으로 추정할 수 있고 이전에 실행된 요인 설계의 중앙점과 축점을 추가하여 곡면성이 있는 반응 변수를 모형화할 수 있습니다. CCD는 요인 실험의 축점과 중앙점을 추가하여 구축할 수 있기 때문에 순차 실험에 특히 유용하다. Box Behnken Design BBD의 정의는 내포 요인 설계와 부분 요인 설계를 포함하지 않는 반응 표면법의 한 유형이다. BBD는 Box Behnken Design은 실험 공간 테두리의 중간점에서 처리 조합을 가지며 3개 이상의 계량형 요인이 필요하다. BBD의 사용 이득은 1차 계수와 2차 계수를 효율적으로 추정할 수 있고 BBD는 종종 CCD 중심 합성보다 설계점 변수가 개수가 적으므로 같은 수의 요인으로 구성된 CCD보다 비용이 적게 됩니다. 그러나 내포 요인 설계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순차 실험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교차 요인이라는 것은 기계 1을 잭, 리사, 리차드 쓰고 기계 2도 잭, 리사 이제 교차되는 거. 내포 요인은 기계 1에 마크, 스티브, 아미만 쓰고 기계 2는 그레이, Roller zone만 쓰고 여기 내포 요인이죠. 내포 요인에는 BBD는 안 쓴다. BBD는 공정에 대한 안전한 작업 영역을 알고 있는 경우에 유용합니다. CCD는 일반적으로 입방체 밖의 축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축점은 관심 대상 영역 밖에 있거나 안전 작업 영역을 벗어나 있기 때문에 실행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이런 단점이 있죠. 축점은 성분 비율이 중앙점과 꼭지점의 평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BBD는 축점이 없으므로 모든 설계점이 안전한 작업 영역 안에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BBD에서는 일부 요인이 동시에 높은 수준으로 설정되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